오케이. 자, 예. 얘들아, 진짜 큰일 났어. 내가 너네 미션지를 김밥에다 뭐 한다 해놓고 아, 대박. 내가 이번 마지막 <laughs> 영상을 통해서 너네 미션을 올리도록 해야 되겠다. 와, 나 그냥 열심히 찍기만 했었나 봐, 얘들아. 오케이, 내가 김밥 메뉴라고 <laughs> 얘기를 했었어, 그쵸? 오케이, 자, 그래서 음, 혹시 모르니까 내가 까먹기 전에 나 이름을 좀 써두도록 할게. No! 자, 일단은 가나다 순으로 해야 되나? 오케이, 자, 가나다 순으로 하면은 예찬, 동건, 민지, 그다음에 성윤, 태희, 서원, 윤서, 아 이건 정. <laughs> 그다음에 어 윤서, 그다음에 민서, 준이, 예윤이, 월수금, 화목반에 지우, 유정이, 그다음에 윤지, 그다음에 지윤이, 그리고 유근이. Alright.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한 명씩 체크될 때마다 어, 이름에다가 체크를 해줄게요. 네, 순서는 또 내 맘대로 할 거야. 오케이? <laughs> 알았어. 자, 그럼 일단 마지막 우리 진도 제일 많은 분량이 들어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아, 보도록 합시다. 수량형용사 파트 이. 파트 이에서는 선생님이 뭐를 다룰 거냐면, 어, 일단 약간, 조금. 음, 그러면 첫 번째가 약간, 그리고 조금. 우리 syllabus에도 너네 보면은, 어, 작은, 적은, 그리고 이제 적은이라고 돼 있겠지만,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없는. 음, 이거는 약간 조금에서 긍정, 부정으로 우리가, 어, 나눌 수가 있겠고, 오케이. 이거는 뭐 거의 없는이라는 것도 같이 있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둘에 관한 표현에서 또 세 개가 나눠지도록 하겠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순서, 첫 번째 순서 김밥 메뉴. 자, 준이부터. 준이는 야채 김밥이야.
야채김밥. <laughs> 메뉴. 야, 이거 메뉴 짜는 것도 진짜 힘들었어. 그 다음에 태희는 계란, 계란김밥, 계란말이 김밥. 오케이. 윤지는 충무김밥. 와, 이거 대박인데. 동대문 시장에서 진짜 맛있는데. 지금 가서 먹을 수가 없어. 그 다음에 동건이는 치즈김밥. 음, 일단 이렇게 네 명 먼저 <laughs> 보도록 할게. 자, 다시 이제 back to 진도 일단은 봐보면은 약간 조금 있는 것부터 가볼게요. 자, 얘는 우리가 또한 가산 명사와 불가산 명사로 또 표를 나눠봐야 돼. 음. 아무래도 형용사니까 명사랑 계속 관련이 돼 있겠죠. 그래서 가산, 불가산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 자, 약간이라고 하는 거 조금 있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긍정, 약간 조금의 뜻을 가지고 있는 애라 그랬어. 약간, 조금 뜻을 갖고 있는 아이들. 자, 가산명사에서는 우리가 쓸 수 있는 거가 a few예요. A few. A few. 오케이. 그 다음에 불가산에서는 긍정적으로 쓸 수 있는 아이가 a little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빨간색으로도 쓰겠지만은 여기에서 나와 있는 a라고 하는 거는 가산, 불가산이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오케이? 보통 우리가 a는 가산에만 쓰잖아. 근데 a라고 하는 거는 여기 지금 여기도 지금 붙었잖아. A little, a few. 그래서 가산, 불가산 상관없이 사용이 된다. 수량 형용사에서는. 오케이? 그거 메모 꼭 잘 해두시고. 자, 그 다음에 부정의 뜻이 있어. 거의 없다. 부정. 음. 부정. 거의 없는. 조금이라도 없다라는 얘기야, 나는. 그랬을 때는 여기서는 a를 일단 빼고 few와 little이에요. 그럼 이제 우리가 또 하나 알 수 있지. 얘는 그냥 a라고 하는 아이는 긍정의 아이콘이야. 긍정의 아이콘. 그러니까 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긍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거고 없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말 그대로 부정적인 의미를 가졌다라는 얘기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예시를 또 한번 봐보자. 예시를 봐보면은 자, I have a few questions. 그럼 역시 여기서는 가산명사가 무조건 나와야 돼요. A few가 들어갔기 때문에 또한 a few가 있으니까 나는 조금 있다. 그러니까 내가 질문할 게 좀 있다 라는 뜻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자, 두 번째는 음, they need A little cheese. 여기서는 작은 치즈가 아니에요. 양쪽으로 봤을 때 얘가 불가산 명사로 쓰이게 된 거고 여기서 a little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그러니까 조금 필요로 하다 라는 뜻으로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자, 부정 부정 예시도 일단 우리가 봐보면은 부정 예시. 자, they, there, 음, 부정보다는 거의 없다라는 뜻이지. 오케이. There were few mistakes. 역시 여기서도 가산 명사고요. 여기에서는 거의 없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실수가 거의 없다. 실수가 거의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다음에 두 번째는 we have 뭐 little money. 역시 뒤에 나와 있는 거는 불가산 명사인 거고, 앞에 있는 이 little라고 하는 거는 거의 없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포인트는 뭐냐면은 여기가 지금 were이나 have라고 하는 게 다 긍정으로 쓰였어. 그러니까 부정의 not이라고 하는 것을 굳이 쓰지 않는다는 얘기야. 왜냐하면은 이 자체가 이미 의미가 이 x의 의미를 갖고 있잖아. 어, 부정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이거에다가 가지고 어, there weren't few 해가지고 이중 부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음. 자, 그거 일단 알아두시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어, 없는, few little 말고도 이제 그냥 없다라고 하는 거, 요거. 예, 했으니까 이거. 없는 이라고 하는 부정의 의미를 갖는 아이들이 있어. 어디까지 올라갔니? 음. 자, 부정의 의미를 갖는 거 또 하기 전에 우리 김밥 메뉴를 한번 좀 불러볼까? 자, 서원이, 서원이는 무슨 김밥이냐? 새우김밥. 좋았어. 그다음에 예윤이가 소고기 김밥. 맛있겠다. 그다음에 유근이가 맵닭 김밥이야. 맵닭 김밥. 이거 되게 특이하지? 내가 이, 너는 굳이 좀 써줄게. 이게 매운 닭이야. 그래서 맵닭이야. 맵닭. 꼬꼬댁닭. 맵닭 김밥. 고봉민 김밥인가? 거기서 뭐 새로 나왔나 봐. 오케이. 그 다음에 지우. 지우는 스팸 김밥. 그 다음에 성윤이는 돈가스 김밥. 음. 오케이? 일단 또 이렇게. 자, 다시 없는 부분 lecture 들어갈게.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음, 어떤 예시로 해줘야 되냐, 이렇게.
자, 없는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아예 전혀 없다라고 할 때야. 얘는 진짜 아까 우리 오히려 반대로 백 퍼센트의 반대인 빵 프로라고 보면 되는데 얘는 우리가 어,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no 플러스 어, 플러스 명사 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어, 잠깐만. 할 수 있으니까 자, no 더하기 명사예요. 자, 얘는 우리가 명심해야 될 거는 이중 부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야. 알겠죠? 음. 자, 그러면은 예시를 바로 일단 보면은 뭐 I have no homework. 물론 우리는 그럴 일이 없죠. 음. I have no homework. 나눠보면은 자, 여기에서는 얘가 문장에 봤을 때는 긍정이지만 얘가 문장에서 봤을 때는 부정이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트로 봤을 때는 숙제가 없다. 빵 퍼센트다. 이렇게 해가지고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No 플러스 명사 형태로 쓸 수가 있겠고. 오케이. 그 다음에 어, none. none 이라고 하는 것은 이 no 플러스 명사에 대한 대명사예요. 음. 그러니까 do you have any homework? 너 숙제 있어? 했을 때 none 없어. 그냥 no homework를 줄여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냥 no 플러스 명사를 대명사화 해가지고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 둘에 대한 표현들을 좀 우리가 볼 거예요. 둘에 대한 표현. 둘이라고 하는 것은 둘에 대한 표현은 어, 가장 흔하게 나오는 게 우리가 both를 많이 써요. both. both는 일단은 둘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우리가 써줘야 되는 게 복수명사. 항상 얘가 지금 형용사 역할, 우리 계속 형용사 보고 있기 때문에 명사의 상관관계가 되게 중요한 거야. 오케이? 자, 복수명사가 들어가는 거야. 예를 들어서 both students. 이게 만약에 주어로 왔어. 오케이? 그러면은 are 어, excited. 오케이? 그럼 여기서도 당연히 복수 동사 형태를 띄워줘야 된다라는 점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both가 있고 그 다음에 그뿐만이 아니라 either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either. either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 자체가 둘 중 하나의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either 뒤에는 단수 명사가 들어가요. 역시 예시 형태로 보면은 음, either student. 음, either student is Tired. 오케이. 얘는 뭐 뭐가 됐든 간에 얘가 하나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한 명은 이렇게 둘 중 하나를 뜻하는 것. 그 다음에 얘와 같이 짝꿍으로 있는 아이가 neither이에요. Neither이라고 하는 거는 둘 다 아니라는 거잖아. 음. 근데 얘도 단수 명사가 들어가요. Neither student. 음. Neither student is hungry. 오케이. 그래가지고 단복수 형태를 보면은 되겠다라는 얘기야. 우리 책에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걔네들도 있어. 우리 에스피디 같이 봐보시면은 either 뒤에 of. 우리 항상 전치사 of를 붙이게 되면은 뭐든 복수명사를 만들기, 그러니까 복수를 들어가게 하기 위함이거든. 그래서 either 또는 neither 플러스 of가 일단 들어가게 되면은 그 뒤에는 복수명사가 들어간다 라는 점. 음. 오케이. 그러니까 어, 둘 중 하나라고 하는 거, 뭐 둘 중 어느 쪽 하나라도 해석이라고 하는 거랑 상관없이 of라고 하면은 형태에 따라서는 형태는 이러한 형태가 들어간다라는 걸 알아야 영작을 할 수 있겠죠. Alright. Good. 자, 그러면 어, 나머지 또 이렇게 김밥을 가볼까? 자, 예찬이는 참치김밥. 그다음에 민서는 김치김밥. <laughs> 그다음에 유정이는 멸추김밥이야. 멸추김밥. 멸치랑 고추랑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건데 약간 담백하니 맛있어. 조금 매운데. 응. 먹어봤는지 모르겠네. 그다음에 지은이가 유부김밥. 우리 그 학원 건너편에서 파는데 맛있어. 그다음에 윤서, 신디 윤서는 땡초김밥. 땡초. 원장님이 아마 잘 드시겠죠? 그리고 민지 불고기 김밥. 맛있지? 그다음에 릴리 정윤서는 떡갈비 김밥이 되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름을, 본인 이름을 이제 다 들으셨다면 어, 이렇게 보고 나한테 카톡을 해 주시면은 되겠어요. 자, 숙제 에스피디 내가 한 번만 설명을 해줄게. 너네가 어, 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자, 에스피디.
에스피디는 숙제가 어떻게 나눠져 있냐면은 숫자 그리고 시간 읽기, 시간 읽기, 뭐 시간 날짜 읽기. 얘는 에스피디가 유닛이 칠십칠 그리고 칠십팔 이렇게 돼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영상에 있었던 거 백 퍼센트 우리 했었던 애들 있죠? 모든 백 퍼센트 그리고 많은 그리고 some any 요거 있었던 거는 칠십구에서 팔십일 유닛 이렇게 들어가겠고, 방금 우리가 마지막에 한 거 조금 뭐 조금 그다음에 없는 그리고 둘에 관한 표현들은 에스피디가 팔십이에서 팔십사까지야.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너네가 테스트를 봐야 되지만 테스트를 실상 볼 수가 없어. 그래서 플러스 단원평가. 단원평가는 이백육십오 페이지랑 이백육십팔 페이지까지 풀어주시면 되겠고, 숙제를 하는 기간을 내가 좀 나눠줘야 될 것 같아. 이게 월수금 기준으로, 월수금 기준, 월수금 화목 기준 그냥 다 똑같이 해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이 어쨌든 올라가고 나서 이렇게 절반으로 나눌까? 어, 어, 이렇게 해야 되겠다. 여기까지의 문제풀이 뭐 한꺼번에 다 해도 돼요. 근데 여기까지를 파트 원이라고 보면은 요 부분, 음, 여기까지를 못해도 삼월 내 생각엔 한 십일 일까지는, 십이까지는 해주는 걸로. 십이, 십일. 음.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은 삼월 십오까지는 해주는 걸로. 어, 뭐 문제풀이하고 채점하고 뭐 이거 다 포함인 거니까 얘는 목요일. 저, 너네 정기 숙제도 해야 되거든. 여기는 일요일. 이렇게. 자, 그래서 homework 잘 봐주시면 되겠어. 오케이. 얘들아, 조금만 잘 버텨보자 우리. 음, 보고 싶지만. 음, 자, 또 우리 이만 끝.